머저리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정팀장입니다. 오늘은 방금 회사에서 퇴근을 하고 왔습니다. 왔는데 요즘 다이어트 중이라서 아침도 굶고 점심 조금 먹고 왔습니다. 그래서 저녁에 간단한 거 없을까 싶어서 냉장고를 뒤져보니 언 오징어가 있어요. 얼은 오징어, 언 대파, 언 마늘, 그 다음 당근 조금 남아있네요. 그리고 양파는 지금 없어서 양파들 안 넣고 이것만 가지고 간단하게 불맛을 좀 내가면서 오징어 볶음을 뚝딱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양념도 간단하게 설탕, 고춧가루, 소금, 마지막에 깨소금 좀 뿌려서 맛있는 오징어 덮밥을 간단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오징어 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냉장고에 재료가 많이 없는 관계로 막 그냥 간단하게 뚝딱 먹는 거기 때문에 지금 당근, 일단 야채가 많이 없어서 당근을 좀 많이 잘라 볼게요. 그리고 제가 군대에 있을 때 취사병을 했었습니다. 단기병, 방위병이라고 그러죠. 예전에 단기병, 취사병을 좀 하다 보니까 음식을 좀 많이 만들어 봤어요. 그러다 보니까 칼질은 조금 예전 실력이 있어서 그런지 조금 칼질은 좀 쉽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음식이라는 게 저도 이렇게 많은 가지수를 그때 군대에 있을 때 만들어 보니까 별다른 게 없더라고요. 같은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볶느냐, 그리고 또 얼마만큼 센 불에 하느냐, 약한 불에 하느냐, 그리고 양념을 어떤 양념을 넣느냐, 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것은 다 비슷하죠. 이렇게 보통은 소금, 이렇게 뭐 고춧가루, 설탕 이런 것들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리고 거기에 뭐 카레가 들어가든지 뭐 고추장이 들어가든지 아니면 간장이 들어가든지 이렇게 하고, 또 뭐 중간에 이렇게 뭐 참기름을 먼저 넣느냐, 아니면 다 하고 음식을 다 하고 나서 또 참기름을 넣느냐, 그 차이점. 그리고 뭐 음식 위에 뭐 고명을 올린다든지 이것도 그때 그때 다 틀린 것 같아요. 그래서 음식은 한 가지 오징어를 가지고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다는 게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뚝딱 만들어 먹기도 오늘은 내가 같은 재료인데 냉장고에 이거밖에 없는데 오늘 똑같은 것도 먹어야 되나? 라는 생각을 또 하시는데, 내가 오늘은 조금 물이 좀 많이 나오게 해서 조금 이렇게 전골처럼 먹을까? 아니면 오늘은 그냥 이렇게 전골하고 뭐 이렇게 상관없이 그냥 뭐 불맛을 내 가지고 좀 물을 많이 내지 말까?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막 저는 이렇게 지금 현재 이렇게 냉장고에 있는 걸 다 꺼내 먹기 때문에 그냥 막 잘라 먹어요. 이렇게 잘라 먹는 게 좀 녹으면 좀 괜찮을 수도 있는데, 저는 뭐 배도 고프고 요즘 다이어트 하느라고 또 밥을 좀 굶었어요. 아침밥 굶고 점심 한 주먹 먹고 저녁에서 또 집에서 일찌감치 또 이렇게 오징어 볶음 해서 먹고 오늘을 마무리를 하려고 이렇게 왔어요. 그리고 다리가 조금 들어가야지 맛있겠죠. 다리가 조금 들어가야 맛있는데 이게 물에 조금 들어놨어야 되는데 제가 워낙 힘이 좋아서 손으로 그냥 쥐어 뜯습니다. 집 뜯어서 다리도 좀 넣겠습니다. 다리가 좀 들어가야지 맛이 좀 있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이만큼만 썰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지금 썰은 게 전부 간단하죠. 보시면 당근, 그리고 이렇게 파, 대파, 그 다음 오징어, 그 다음 얼음 마늘, 이게 다거든요. 그럼 다시 이걸 가지고 한번 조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방금 썰어둔 오징어 각 재료를 한번 볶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놀라류죠. 카놀라류 기름. 이거 명절 때 선물 받은 거예요. 선물 받은 거 잘 쓸 수 있는 거죠. 기름을 저는 좀 이렇게 핫하게 센 불에 지금 볶고 싶거든요. 그래서 기름을 좀 많이 넣고, 자, 불 붙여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볶음면을 할 때 제가 가장 잘 쓰는 숟가락이 있습니다. 대나무 숟가락. 네, 이걸 가지고 저는 늘 볶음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야채가 뭐 이렇게 이거겠죠? 양파, 딱딱한 양파 먼저 넣어야 되겠죠. 그리고 기름에 볶아야 되기 때문에 또 저는 또 급하게 센 불에 이렇게 하면 이렇게 이번에는 지금은 이렇게 대파를 이렇게 제일 맨 늦게 안 넣을 거예요. 이게 기름도 좀 먹여가면서 해보시거든요. 그러면서 마늘도 같이 넣겠습니다. 마늘도 같이 넣고, 금방 간단해요. 볶는 게 센 불에 볶게 되면 껍질이 이렇게 튀김 형태로 되는 거예요. 튀김 형태로. 이렇게 튀김 형태로 막 이렇게 막 익혀져요. 이렇게 튀김이. 색깔도 이렇게 당근에서 물이 나와서 보기 좋죠. 그리고 센 불에 볶다 보니까 조금 이렇게 전 약한 불에 볶으면 이런 이렇게 제품들이 이렇게 녹아요. 녹으면서 물들도 나오고 하다 보면 조금 이렇게 전골처럼 진맛 이렇게 물이 좀 있는 것을 드시려면 차라리 냉동한 거를 이렇게 약한 불에 가 먹으면 차라리 어찌 보면 부드럽게 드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칼칼하게 좀 이렇게 좀 센 불에 하려고 하면 조금 물이 좀 나오기 때문에 빨리 이렇게 급하게 볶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조금 급하게 볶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센 불에. 이게 불 끄면 이게 불 팍 튀어요. 지금 불 팍 튀는데 오징어가 녹으면서 이렇게 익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막 저는 뭐 냉동실에 있는 거를 막 준비하고 이렇게 챙기는 거 없어요. 와서 바로 이렇게 먹을 만큼 찾아서 바로 만들어 먹기 때문에 정말 조리하는데 10분? 정말 이렇게 방송하지 않으면 10분, 15분 정도밖에 안 걸려요. 그러니까 뚝딱이지, 말 그대로 뚝딱, 정팀장이 뚝딱. 그래서 뚝딱뚝딱 먹으니까 뭐 금방 먹고 정리하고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냉장고의 음식, 특히 냉동실에 있는 음식들 이렇게 아끼지 말고 막 이렇게 저렇게 응용을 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냉동실에 얼은 거거든요. 냉동실에 얼은 야채들을 오징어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렇게 볶으니까, 센 불에 볶으니까 물이 많이 안 나왔어요. 물이 안 나오고 딱 적당히 있거든요. 그리고 저는 여기에 뭐 예를 들면 고춧가루, 고추장, 뭐 카레 이렇게 있는데 조금 질게 먹으려면 고추장이 좀 들어가야 되겠고, 이렇게 아니면 칼칼하게 이렇게 막 불맛을 즐기면서 먹으려면 고춧가루만 넣습니다. 고춧가루만 넣고 때로는 카레도 넣는데, 그리고 저는 간을 볼 때 막 이렇게 그냥 다 무시해요. 그냥 막 이렇게 몇 그램 몇 그램 전혀 무시고, 군대 있을 때는 검열 받는다고 많이 했는데 지금은 완전 무시입니다. 무시고 그냥 먼저 넣어요. 고춧가루. 제가 감으로 넣어요. 감으로 오늘 좀 진하게 먹고 싶다 싶으면 고춧가루 많이 넣고, 그리고 좀 빨갛게 먹으려면 조금만 넣고, 그리고 소금 조금 탁탁탁탁 틀어가지고 조금 싱겁게 하겠죠. 그럼 모자라면 소금만 더 넣으면 되니까. 예, 이거 넣고, 그리고 조금 이렇게 간이 조금씩 이렇게 오징어 조금씩 기회가 있기 때문에 설탕은 조금 이따 갈게요. 자, 예를 들면 색깔이 조금씩 나오죠. 녹으면서 이게 어찌 보면 기름을 넣고 고춧가루를 넣고 볶는 거 있잖아요. 먼저 볶고 땡초가 있으면 땡초 좀 넣고, 그래 볶으면 더 이렇게 좀 핫하고 좀 화끈하게 먹는데, 일단 땡초가 없고 해서 제가 일단 일반적인 오징어 볶음용으로 먹으면 돼요. 여기서 이제 양파만 조금 있었으면 괜찮을 텐데 양파가 없어서 일단 아쉬운 대로 파란 색깔을 조금 덮어줄게요. 야채를 대파를 넣어가지고 조금 넣었습니다. 내고 지금 이렇게 익어가죠. 익어가면 여기서 약한 불 조금 더 불을 조금 약하게 할게요. 약하게 해서 고춧가루 조금, 그렇죠. 이제 깨소금 좀 뿌리고, 예. 여기다 참기름을 넣으면 담백한 맛은 있는데 또 오징어 특유의 야채 특유의 맛이 사라지기 때문에 저는 오늘은 담백한 맛보다는 좀 핫한 맛을 먹고 싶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넣으니까 좀 틀리죠. 맛이 조금 틀리게 보이죠. 자, 이렇게 먹으면 접시에 넣으면 참 맛이 있어요. 뭐 간도 혹시나 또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넣으면 되고, 그리고 뭐 있잖아요. 우리 한상의 그 조미료, 네, 라면 스프 필요할 때 조금씩 넣는 것도 괜찮은데, 오늘은 오징어 맛에 특별하게 오징어 맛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소금, 고춧가루만 넣고 있습니다. 자, 다 됐죠? 그럼 설탕 마지막에 이제 먹기 전에 설탕은 탈 수가 있으니까 조금씩 델리게 넣는 게 좋습니다. 설탕류들은 알고요. 설탕은 보통 잘 아시다시피 짠맛을 잡아주죠. 짠맛을 조금 덜 짜게 해주는 맛도 있고, 또 보통 뭐 한 숟갈 떠넣었을 때 빨리 다음 한 순서를 이렇게 두고 싶다라고 만들고 싶을 때는 설탕 한 숟갈 넣는 것도 조금 지금 한 수는 한 수가 될 수 있겠죠. 자, 일단 이렇게 해서 불은 끄겠습니다. 불은 끄고, 자, 다 만들어졌죠. 자, 다 만들어졌는데 이걸 가지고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밥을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밥은 어제 보름이라고 와이프가 오곡밥을 한다고 집어넣은 밥이에요. 식은 밥인데, 식은 밥을 통에 담아서 냉장고에 담아놨던 거를 바로 꺼냈어요. 저는 열이 많아서 렌지 안 돌리고 이렇게 안 딱딱하면 먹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보자, 지금 방금 만들었던 오징어 볶음 위에 덮밥식으로 덮어도 되고 옆에 가지런히 놔도 되거든요. 이렇게 가지런히 놔서 이렇게 놓게 되면, 하고 여기도 마늘 들어간 게 기름들이 이게 좋아요. 이게 뭐 마늘이 뭐 암에도 좋다 그러는데 우리나라 사람 그거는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고, 자, 놓고 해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오징어 덮밥. 오늘 또 한 끼 이거를 가지고 한 끼를 하겠죠. 자, 마지막으로 예, 옆에 보고 있는 아내가 답답해서 깨소금 뿌려줍니다. 깨소금 뿌려가지고 이렇게 오늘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점에 가서, 마트나 가서 이렇게 뭐 재료 없다고 이렇게 고민하지 마시고 모든 걸 냉동실에 저장하면 될 것 같아요. 야채 종류들은. 그리고 그때그때마다 필요한 걸 다 이렇게 먹으면 될 것 같고, 뭐 이렇게 양파나 이런 것들은 상하지 않으니까, 당근이나 이런 것들은. 그래서 이렇게 또 그때그때 냉동실에서 꺼내서 먹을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만들어서 아마 드시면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가지고 왔습니다. 먹으려고 가지고 왔는데 지금 김치, 이게 묵은 김치죠. 꽤 맛있게 보입니다. 보기만 해도 침이 나는데, 묵은 김치와 방금 만든 오징어 볶음, 네, 이걸로 해가지고 오늘 한 끼를 제가 띄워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집에 묵은 김치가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묵은 김치를 가지고 다음에는 또 맛나는 묵은 김치 요리를 한번 또 여러분들께 뚝딱 만들 수 있는 초고속 특급 뚝딱 묵은 김치 요리를 한번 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팀장의 뚝딱 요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머저리 싹 다 갈아엎어 주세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머저리 싹 다.